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네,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며 피는 꽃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흔들리고 젖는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단단해지고 가장 아름답게 피어나는 시간이라고. 지금 바람 속에 서 계신가요? 아니면 빗속에 젖어 계신가요? 그것이 바로 꽃이 되어가는 길임을 우리 함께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